야! 여러분, 눈이 옵니다. 눈이 와서 저는 읍천리 카페에서 헤이즐넛 라떼와 미숫가루와 그리고 카야 토스트와 불고기 샌드위치를 시켰습니다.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지만 사실 먹고 싶어서 시켰어요. 왔어? 버추어가 있는데 커피 시켜 먹으니까 조금 뭔가 이상하긴 하다. 먹고 싶으면 시키는 거지. 난 이 시간이 제일 길게 느껴져.
맞아.
중앙현관을 누르고 현관까지 오는 이 중간 시간. 여러분, 드디어 그 유명한 읍천리 커피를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이 조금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저 요즘에 애기 내려오라고 1시간씩 걷고 있는데. 아님 말고요. 여러분, 읍천리 3 몇이야? 오빠 여기 뭐지? 읍천리 3 뭐식이었지? 읍천리 382. <laughs> 난 넣고 기역자도 모르네. 읍천리 382에서 배달이 왔습니다. 오, 나 이거 필요했었는데. 출산 가방 여기다 좀 싸야 되겠다. 자자자. 할미 뇌물. 내가 리뷰 쓴다고 했거든. 이거 복숭아 아이스티예요. 할미 뇌물. 그 다음에 카야 토스트. 그리고 빨대 3개. 그 다음에 나의 궁금했던 미숫가루. 그리고 오빠 카페. 일부러 아이스를 시켰어요. 추운 날 헤이즐넛 이 케이스에 먹고 싶다고 오빠가 그래가지고. 그리고 샌드위치. 이것은 불고기 샌드위치입니다. 짜라란. 맛있게 보이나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죠. 오빠 그거 알아? 여기 빨대를 이렇게 오! 완전 맛있어. 이렇게 해서 꽂아 먹어야 된대. 이렇게. 이렇게 꽂아 먹어야 합니다, 여러분. 요렇게. 이래야 빨대가 안 돌아가고 맛있대. 인터넷에 나와.
맛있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너무 꿀떡꿀떡 들어가는데? 좀비 같지 않았어, 방금? <laughs> 응이라고. 내 남편 하고 싶은 말 다 해. 근데 나는 왜 이거 한 입 먹어보란 소리도 안 해? 아까워? 별로 맛이 없어? <laughs> <laughs> 좀 맛이 없네. <laughs> 여러분, 헤이즐넛 라떼는 좀 맛이 없어요. <laughs> 약간 그 드립 커피 느낌이다.
내 스타일이 아니어서 그렇지 맛있을 거야.
물을 많이 섞었나? 잘 모르겠네. 샌드위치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샌드위치 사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얘가 내 얼굴을 자꾸 자꾸 잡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줄까? 냉 샌드위치라 싸가도 될 것 같은데. 미숫가루는 성공. 헤이즐넛 라떼는 실패. 사람들이 맛있다고 한 이유가 있어. 그치? 자, 이제 카야 토스트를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사람들 평이 좋았어. 앙버터 느낌이야. 근데 좀 바삭바삭하지 않아, 겉에가. 그래도 맛있어. 롤 한 판 할까? 나 물 몇 모금 안 마셨는데 뭐 반이 없어졌네. 준비됐는가, 제군? 딜할 준비되셨는가? 저는 롤을 다녀오겠습니다. 빠위! 하나, 둘, 셋! 정무장을 하고 나왔습니다. 감기가 혹시라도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오빠가 없어요. 그래서 저 혼자 나와가지고 열심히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죠? 어제 비가 와가지고 물이 좀 많아졌어요. 파워워킹이 진짜 힘드네요. 오늘은 어디까지 걸어볼까요? 해위! 오늘은 뒤에 보이시나요? 이것들. 오늘 지금까지 묵혀놓은 빨래들을 하려고 하는데요. 아, 빨래가 아니라 세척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그리고 저희 동네에 신생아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나눔이 되게 활발한데 그 아기 체육관을 나눔을 했습니다. 이게 상태가 진짜 엄청 좋더라고요. 다행히도 저희 아파트 내에서 나눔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유용하게 쓰려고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일단 얘네들 좀 크니까 밑에 내려놓고 조그만 장난감부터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뜨거운 물을 좀 나올 때까지 해줍니다. 자, 일단 헹궈주고 블랑이죠. 이거 뭐 모두가 다 아는 세제죠. 이걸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은근히 거품이 많이 나요. 젖병 세제가. 마무리 코끼리까지. 얘 코끼리 맞나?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얘네들을 털어서 이제 건조대에 말려줘야 되겠죠? 의외로 빨리 끝났어요. 얘네들 여기를 하나씩 꽂아줍니다. 자, 됐고, 이 말썽쟁이 오리 얘를 빨아보도록 할게요. 얘는 세탁세제로 빨아야 되는데 화장실 가기 귀찮으니까 다시 싱크대에. <laughs> 자, 요번에도 블랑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따뜻한 물로 한번 씻고, 자, 얘는 진짜 조금만 쓸 거예요. 얘 거품이 좀만 써도 많이 나. Oh my god. 거품이 좀만 써도 많이 나온다 했는데. Oh my god, 어떡해. 에이씨, 몰라. 오리에서 때가 별로 안 나오네요, 생각보다. 엄청 막 꼬질꼬질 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깨끗해요. 자, 1차 세척을 마친 오리입니다. 목도 짜주고 눈도 좀 짜주고 1차로 세탁을 마쳤고요. 물속에서 열심히 주물러줍니다. 남은 세제들 다 나가도록 3번 해줘야 되지 않을까요? Adiós. 야!